다음에 무역업을 하는데 재복이 어떤가? 4월 무신일날 점을 쳤는데 풍천소축이 건의천을 얻었네요.
장, 2, 4,
이 점을 쳤을 때 선생님 여기 그 청룡이 있잖아요.
네.
청룡이 이 좋은 돈이거든. 그래 청룡이 이렇게 오효에 임해도 이 사람이 외화 획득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청룡 자손을 얻거나 청룡재를 얻어야 돼. 오효에 청룡재나 청룡 자손을 얻은 사람은 외화 획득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봐도 돼요.
음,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 손이풍은 방향이 어디예요? 방향은 이게 진사 방향이거든. 근데 건의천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수뢰 방향이 돼요. 수뢰. 그래서 진술충, 사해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괘의 반음이 된 거지. 괘의 반음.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예요? 밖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안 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점사를 얻으면 현대에는 선생님 영업을 뛰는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외화 획득하는 사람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소축계가 손이풍계의 미사묘가 건의천계 오신술로 배웠기 때문에 내캐 자인진 외캐 오신술 이래가지고 육충계가 됐고 반음이 된 것인데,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선생님. 이 제가 나를 극하면 뭐라 그랬지? 돈이 나를 괴롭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역학하시는 분들이 이런 점을 얻으면 손님들이 나를 앉아서 놀게끔 할 시간을 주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손님들이 많이 온다는 거지. 이게. 그래, 이 점사는 응용으로 지도 목적지를 두는 것인데 목적지 미토가 세효를 극하기 때문에, 그리고 반응캐를 얻었기 때문에 오고 가면서 재물을 많이 걷어들이는 그런 캐예요. 오효에서 또 재가 임해가지고 이렇게 청룡이 임한 사람은 외화 획득하는 사람들이에요, 선생님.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오고 가면서 많은 이득을 얻었는데, 제가 보기에 그리고 거기다가 이 자수가 선생님 세효가 월가일로부터 약하면서 재로부터 이렇게 극을 받잖아요.
네.
그런 건 이건 잘못하면 수명이 짧아요, 선생님. 아무리 재가 나를 극해도 재물을 많이 번다고 하지만 재성이 나를 극할 때 세효가 힘이 있으면서 신금으로부터 이렇게 생을 얻으면서 재로부터 극을 받아야지 이 사람이 재물을 많이 버는 거지.
음. 음.
그것이 아니라 이렇게 됐는데 이게 무신일이 아니고 무술일이라고 칩시다.
네.
그러면은 이 자수가 어떻게 돼요? 술토로부터 극을 받고 사화로부터 무력하고 미토로부터 극을 받으니까 자수가 힘이 하나도 없잖아.
네.
이러면 죽는다고 잘못하면은.
음. 제가 극할 때 내가 힘이 있어야지.
예, 힘이 있으면서 그렇게 극을 받아야지 재물을 모으는 거지, 약하면서 그러면은 별로 효과가 없다고.
네.
이해가 가실 거예요.
네. 그래서 왜 돈 벌면 건강 해친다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런 점사일 수도 있지. 재다신약이죠, 재다신약.
음. 네.
재다신약들이 왜 돈 많이 벌면은 몸 아프다 그러잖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재다신약들이 돈이 많아. 예?
네.
뭐 아프든 말든 돈 많이 가지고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아니요. 건강하게. 아, 그래서.
묘월의 무자일인데 손이 풍을 얻었어요.
음.
자, 이것은 분지의 묘지에 관해서 점을 친 건데 별로 좋지가 않죠.
아,
그 묘지점을 쳤을 때는 선생님 세효가 그 혈장의 혈장.
네. 혈장?
혈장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해서 점을 쳤을 때 이렇게 됐으면은 이런 식으로 점을 치면 여기가 세효란 얘기예요. 세효.
음.
여기가 세전 1이 사하가 되는 거고, 안산.
네.
그리고 이것이 조산. 근데 세효가 해두국을 맞았잖아. 그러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육충괘라도. 근데 이 사람을 묘지를 쓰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묘지를 쓰게 돼 있어요.
음.
왜일까요?
음.
세효가 월가 일로부터 어때요?
음.
세효가 월간으로부터 같은 글자고 일진으로부터 생을 얻었잖아요.
고.
그래서 이렇게 세효가 왕성한 사람은 고집이 세가지고 말을 들어먹지도 않아.
자기 고집 때문에. 네. 음. 그럼 왜 상담을 오나요?
예?
상담을 오나요?
그냥 하는 거죠, 그 사람이. 답은 벌써 자기가 다 알아, 이런 사람들은.
음. 음.
그리고 육충괘 나온 사람들은 즉흥적으로 점을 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육충괘는.
음.
그리고 묘지점에서 볼 때 여러 번 언급했던 것처럼 세효로 혈을 삼고 지사한 묘목이 월건 묘목을 대하고 자수일진의 생을 받고 있으니 이 괘는 길지인 것 같지만 5, 6호가 동변하여 외캐 반음이 되어 세효와 자손효가 모두 해두국을 받고 있다.
네. 음.
그래서 길지로 보이지만 마땅치가 않다.
음.
그래서 장례를 모시는 것이 불가하다고 하였더니 큰 돈을 들여서 이미 완성시킨 지 오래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래 다른 지사들이 길지라고 하는데 하고서 제사를 지냈는데 두 아들과 딸 하나가 연이어 죽고 자신도 죽고 말았다.
음.
이거는 딸 아들이 죽은 이유는 이 자손이 해두국 받았기 때문에 죽은 거고, 자신이 죽은 이유는 세효가 해두국 맞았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음. 어, 네.
이렇게 개성이 육충괘가 딱 나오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해가지고 그걸 받은 이유는 세효가 왕상하기 때문에 말을 들어먹지 않는 거예요.
네.
알겠죠?
만약에 얘가 힘이 약했다면 선생님 그냥 이렇게 상담하고 그죠?
그렇죠. 상담했으면은 그거는 자신감이 없어서 하는 거거든요.
음,
세효가 무력한 사람은 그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고, 세효가 왕성한 사람은 그 자기 자신이 가신하는 그런 경향이 되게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점을 치고서 나한테 또 물었어. 뭐라고 물었냐면, 그러면은 이거 자손들한테도 안 좋고 당신한테도 좋지 않으니까 이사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
그랬더니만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그러면은 이사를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음,
그래도 이거는 나빠요. 무슨 얘기인지 좀 그럴까? 이 묘지를 쓰고 안 쓰고 상관없이 이런 점사가 벌써 나오면은 일이 일어나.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죠?
네.
그래, 그거는 그러지 미리 알려주는 거지.
일어날 일을 알려줘.
이게 묘지를 잘못 썼다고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벌써 이 사건 사고는 선생님이 딱 이렇게 되면, 점사가 이렇게 되면은 묘지 아무리 안 써도 아무렇지도 않아.
음,
그래도 사건 사고는 일어나게끔 돼 있어요.
네.
이게 묘지점 같은 거 쳐보면 그런 일들이 많더라고.
아, 묘지점일 때.
묘지점뿐만이 아니라 모든 점사도 다 그래요. 이 점사가 흉쾌가 일어나면은 흉한 일들이 일어나게끔 돼 있어. 그게.
아, 이렇게.
예. 그 내가 일을 하고 안 하고 상관없어요. 그래, 우리가 그 피용치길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음.
근데 피용치길이라는 건 없어요. 선생님. 다 뭐든지 운명대로 다 그냥 순서대로 다 일어나는 거지. 운명이라는 게 어디 있어? 아니 저기 피용치길이 어디 있어? 피용치길은 없어요. 좀 그런가요? <laughs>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는 거, 이제,
그럼 일어날 일은 일어난 거고, 선생님들이 이제 점을 쳐가지고 이거는 나쁘니까 하지 말아라. 그거를 피했다고 해도 그것도 그의 운명이고, 피하지 못한 것도 그의 운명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그런 얘기 하지. 이거는 우리가 운명이 일어날 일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그 사람들을 이용해서 돈 벌고 먹고 사는 직업일 수도 있어, 내가 보기에. 그래서 저도 사기꾼일 수도 있다니까.
천기가 그렇게 돼가지고 돌아가는 걸 알면서도 그걸 가지고 뭐 어떻게 피하게 해줄 방법이 없잖아. 그죠? 일어나는 거는 일어나니까.
미리 알면 우산은 준비할 수 있잖아요. 비가 오면 우산 준비하고 하잖아요.
몰라요. 어떤 책에서 보면은 운명을 알므로 인해서 그 폭풍우를 맞을 걸 뭐 그냥 비를 맞는다든가 비 맞을 거를 진짜 우산을 써가지고 막는다든가 이런 게 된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이 점사를 딱 치고 됐을 때 일어나게 된 일은 탁탁탁 일어나지 절대로 그 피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산소를 쓰지 않는다 그래도 틀림없이 그 자식과 그 자기 자신이 그렇게 변을 당할 거라고 봐요.
본인 자신.
그래 피흉치길은 없습니다.